따라하시겠습니다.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오늘 본문은 우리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전도하러 내보내시는 말씀인데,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 전도이기 때문에 전도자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이 본문을 삼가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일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 첫째가 제자를 가르치는 일, 교육하는 일을 하셨어요. 교회가 해야 될 사명이 먼저 말, 믿는 사람들에게 말씀으로 양육하는 일인데, 우리 교회가 교육하는 데 전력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느끼는 것이 뭐냐 하면, 다른 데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온 사람보다가 우리 교회에서 전도받아 와서 우리 교회에서 제자훈련하고 사역훈련한 사람들이 더 순수하더라. 오히려 때묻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일 학생들 중고등부 잘 키우면 오히려 나중에 믿은 사람보다가 교회에 더 좋은 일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염두에 두어야 돼요. 잘못 만들어진 수레는 언제나 삐그덕삐그덕 소리를 내요. 오늘 우리 사람들도 정말 교육을 잘 받아야, 바르게 교육을 받아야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사는 성도가 될 수가 있는 거지요. 예수님이 삼 년 반 동안 제자, 열두 제자 양육하는 데 집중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그 열두 제자를 통해서 온 세계 만방에 복음이 증거되잖아요. 물론 그 중에 하나 가룟유다는 제갈 길로 가버렸고, 가룟유다 대신에 사, 사도 바울이 그 사명을 감당했지요. 그러므로 교회는 교육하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잘 가르치는 교회가 되면 그 교회는 건강하게 튼튼하게 성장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병자를 고치는 일, 봉사의 일을 하셨습니다. 오늘 여기 일 절 말씀에도 보면 무슨 말씀이 나오냐 하면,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시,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셔서 나가서 복음 전하게 하고 병자를 고치고 많은 생명들을 살리는 그런 일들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요사이 도시마다 기독병원이라는 이름을 내걸고 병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본래 선교사들이 기독병원을 하는 이유가 뭐냐? 가난한 자, 병든 자를 치료해 주면서 복음 전하기 위해서 기독병원을 세웠는데, 의료행위만 하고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기독병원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병자를 고치든지 봉사를 하는 그 목적도 영혼 구원에 있어야 좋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육체적으로 구제보다가도 뭘 더 원하시느냐? 영혼 구원하는 사역을 하나님 더 원하십니다. 구제도 전도를 위해서 해야 되고 치료도 영혼 구원과 함께 해야 거기에 더 값어치가 있는 거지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주님이 하신 일은 봉사의 복음을 전하는 일, 전도하는 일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예수님이 가르치는 일, 복음 전하는 일, 그리고는 치료하는 일, 봉사하는 일을 주님이 하셨다고요. 서울 서초동의 한 고급 아파트에 여인이 교회를 나와가지고 예수를 믿고 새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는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을 찾아와서 하는 얘기가 뭐냐 하면, 자기 아파트 맞은편에 바로 앞에 다른 교회에 다니는 권사님이 있는데 몇 년을 살아도 한 번도 교회 나가자 전도를 안 하더라는 겁니다. 자기가 교회 나와서 예수 믿고 나니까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은데 어찌해서 교회 권사까지 대놓고 전도 한 번 안 하느냐고 목사님에게 와서 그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그 말이 꼭 내 말 같아. 어쩌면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앞집에 있는 옆집에 있는 사람들에게 한번 교회 나가자 소리 안 하는 그런 사람들이 오늘 교회 안에도 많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전도하러 내보내시면서 주시는 메시지인데, 우리가 총력 전도를 앞두고 또 우리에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이 말씀을 명심해야 돼요. 그러면 전도자에게 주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첫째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스라엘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예수님 열두 제자 보내시면서 이방인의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은 예수님과 같은 민족입니다. 같은 동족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핍박하고 인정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동족에게 먼저 복음 전하기를 바라셨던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바라시는 것이 뭐냐? 이방에 가서 외국 사람에게 선교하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먼저 내 가족, 내 친척, 내 친구, 내 가까운 사람 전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되라 그랬는데, 전도는 지리적으로 가까운 사람부터 관계적으로 가까운 가족, 친척, 친구, 그들에게 먼저 전도하라는 겁니다. 해외에 나가서 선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먼저 내 가족, 내 이웃, 구라리, 무거동, 그리고 이 울주군, 남구, 중구, 이 울산 도성을 먼저 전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기에 사마리아의 길로 가지 말고 이방인의 길로 가지 말고, 그리고는 먼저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하라고 하는 이 메시지가 내 가족이 다 구원받았느냐, 내 친척이 다 구원받았느냐, 내 친구 지인들이 다 구원받았느냐, 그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 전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좀 전에 불렀던 우리 찬송가에 멀리 가서 이방 사람 구원하지 못하나 내 집 근처 다니면서 건질 죄인 많도다. 우리 가까운 데 건질 죄인이 많은데 멀리 이방 사람에게 가기 전에 먼저 가까운 친구, 가까운 이웃, 가까운 친척, 식구를 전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십 대 청년이 강간과 살인으로 복역하다가 감방에서 복음을 받아가서 전도를 받아서 예수를 믿었어요. 사형받는 그날 목사님의 마지막 기도를 받고 사형장에 나가기 전에 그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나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저는 예수 믿고 모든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오늘 떠납니다. 제가 잘못을 저질러서 고통을 당하고 비극을 당한 모든 사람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이 자리에서 꼭 하고 싶은 말은 우리 이웃에 교회 다니는 장로님 가정이 있었는데 한 번도 예수 믿으라고 전도한 적이 없습니다. 저에게 예수 믿으라고 전도했다면 저는 이런 결과를 낳지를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형장으로 나가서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지옥 갈 많은 가족이 있는데, 지옥 갈 친구가 있는데도 전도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책임이 있는 거잖아요. 형님이, 동생이, 친구가 전도해 주었더라면 여기 오지 않았을 텐데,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부자 영감이 지옥에 떨어져서 절규의 소리가 뭡니까? 나사로를 살려보내가지고 믿지 않는 내 형제 다섯이 있는데 부디 부디 예수 믿고 이 지옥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지옥에서 칵 절규를 하면서 소리 지르잖아요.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전도해도 천국과 지옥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믿지 못한 사람은 전도를 해도 못 나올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사명은 다 한 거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천여 입을 열어줘서 전하지 아니하면 누구에게 책임이 있느냐? 먼저 우리에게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전도는 해도 되고 안 되는 선택 과목이 아니고 반드시 해야 될 필수 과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자가용을 빼면은 내비게이션은 선택사항이에요. 넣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그러나 브레이크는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그건 필수예요, 필수. 전도는 우리 성도의 필수 사명입니다. 내 가족에게, 내 친구에게, 내 친척에게, 내 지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몸부림치고 노력해야 되지요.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도다. 전도의 사명이 얼마나 귀중한 사명이기 때문에 전도하지 아니하면 화가 있다고 바울은 고백했어요. 주님은 전도자에게 내 가족, 내 친구, 내 이웃, 내 동족 먼저 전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면서 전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칠 절 말씀 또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칠 절 말씀 봅니다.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자, 지금 현재에 앉아가지고 전도하라는 게 아니고 가면서 전하라. 왜 가면서 전파하라고 그러느냐? 전도의 시급성을 말씀합니다. 저 사람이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잘못하면 전도의 기회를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이 물에 빠졌으면 그 사람을 당장 꺼내줘야지. 한 시간 후에 꺼내준다, 나 내일 꺼내줄게, 그러면 그 사람 죽어버리는 거예요. 전도의 시급성은 물에 빠진 사람을 당장 건져내야 되다시피 빨리 해야 되고 속히 해야 될 일이 전도의 사명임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주님은 찾아오는 사람만 가르친 것이 아니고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십육 절 말씀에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전도가 쉬운 게 아니에요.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면 이리가 뭐예요? 늑대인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면 늑대가 막 이리 치고 저리 치고 결국은 가지고 놀다가 잡아먹는 것이 그게 늑대지요. 전도란 것은 쉬운 것이 아니고 힘들고 어렵더라도 우리에게 해야 될 일은 바로 생명을 살리는 전도가 필요함을 말씀했어요. 소방대원이 불난 집에 인명을 구하러 들어갔다가 자신이 타 죽는 경우가 있잖아요. 물에 빠진 사람을 살려주려고 건지러 갔다가 그 건지러 간 사람이 죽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십 년 전에 경북 의성 경례교회 오 목사님이 물에 빠진 아이 두 명을 건지러 들어가서 그 아이들은 건져내놓고 육십이 넘은 목사님은 나오지 못하고 거기서 돌아가셨어요. 그 오 목사님은 제가 전도사 시절에 함께 시찰에서 만났던 목사님인데 그분이 결국은 그렇게 아이들 둘을 구해놓고는 자기는 나오지 못하고 거기서 세상 떠나셨어요. 생명을 구원한다는 일은 어떻게 보면 생명을 내놓아야 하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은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 전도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에 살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전도는 지옥 백성을 천국 가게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전도의 발걸음이 그렇게 아름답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전도는 생명을 살리는 것이고 하늘의 상급이 있기 때문에 전도는 아름다운 겁니다. 전도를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전도라고 할 때에 즐겁게 나가서 즐겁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가 되어야 할 것을 가리키는데, 전도서 십이 장 삼 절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궁창의 별과 같이 빛나리라. 남자가 군에 가서 스타 되면, 별 따면 성공한 거죠. 하늘나라에서 스타와 같은 빛나는 상급을 누구에게 주느냐? 전도자에게, 영혼 구원한 사람에게 그 상급 주실 것을 말씀합니다. 성경에 다섯 가지 면류관이 나오는데 누구에게 주느냐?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에 썩지 않는 면류관, 전도한 사람에게, 복음 전한 사람에게 썩지 않는 면류관 주시고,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구 절에 자랑의 면류관, 전도한 사람에게 자랑의 면류관을 주시고, 계시록 이 장 십 절에 생명의 면류관, 환난 핍박을 잘 이기고 믿음 지킨 사람에게 주는 상급이고, 베드로후서 오 장 사 절에 영광의 면류관, 교회를 잘 다스린 목사와 장로들, 교회 지도자들에게 주시는 건데, 지도자 됐다고 다 주는 것이 아니고 정말 충성하고 사명 잘 감당한 사람. 그리고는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에 의의 면류관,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잘 달려가고 믿음 지킨 사람에게 의의 면류관 주신다고 약속했어요. 전도의 시급성, 내가 전도하는 사람 무한정으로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닙니다. 맥심 목사님은 청년 시절에 법학 공부를 해가지고 판사가 되려고 법학 공부를 하는데 어느 날 부고장에 왔는데 형님이 세상을 떠났어요. 와보니까 사르르 시체가 됐는데 장가도 가지 않은 형님이 시체가 된 그 모습을 보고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고 법학 공부를 하다가 신학 공부를 해서 유명한 맥심 목사님이 됐어요. 인생이 이 세상에 꼭 백 년 산다는 보장 없고 언제 떠날지 모르기 때문에 전도는 시급하다는 겁니다. 전도의 시급성을 알면 미루지 말고 속히 복음을 전하고 전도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한 번은 영국 런던에서 대규모 집회가 열렸는데 어떤 사람이 그 집회에 참석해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얼마나 즐겁고 얼마나 감사한지. 그날 저녁에도 그 집회에 참석하려고 어느 식당에 가서 저녁 식사를 하는데 그 일하고 있는 보이가, 웨이터가 너무 근심이 가득 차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웨이터를 불렀는데 불러놓, 부르니까 사람들이 시선이 자기에게로 확 집중되는데 부끄러워가지고, 내가 뭐 교회에 직분 맡은 것도 아니고 내가 뭐 큰 인물도 아닌데 아이고 내가 이렇게 부끄러움을 당해가면서 복음 전해야 되겠나. 그래가지고 우물쭈물하고 돌려 세웠어요.
그날 저녁에 집회에 가서 앉아있는데 은혜가 오지 않습니다. 그 웨이터만 자꾸 생각이 나고 이 은혜를 못 받는데 내가 돌아가면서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성경책을 사고 선물을 사가지고 그 식당에 가서 그 웨이터를 찾으니까 주인이 왜 그러냐고. 사람들이 와서 웅성웅성 거리고 있는데 왜 찾느냐고. 그 웨이터에게 복음 전하려고 성경책을 사왔다고. 그래서 주인이 한 소리가 한 발 늦었네요. 오늘 저녁에 일을 마치고 윗방에 올라가서 세상을 하직하고 말았습니다. 그때에 전했더라면 그 사람이 그런 길을 걷지 않고 살았을 수도 있는데 부끄럽게 여기다가 복음을 전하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의 시급성. 믿지 않은 내 가족이 세상을 떠나고 난 다음에, 지인이 친구가 세상 떠나고 난 다음에 후회하지 말고 정말 기회 있을 때에 복음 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이 전도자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능력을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자, 팔 절 말씀 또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팔 절 말씀 봅니다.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팔 절 말씀은 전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겠다, 주님이 능력을 주시겠다는 말씀인데, 의사가 아닌데 무슨 재주로 병든 자를 고치며 의사도 못 살리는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느냐? 그런데 전도하면 하나님이 능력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전도할 때 하나님이 기적을 주시고 역사를 일으켜 주시죠. 중국에 복음이 들어가서 막 복음이 한창 증거될 때에 안지명이가 일어나고 소경이 막 눈을 뜨는 기적들이 일어났잖아요. 여러분, 주의 일할 때에, 복음 전할 때에 가장 기적이 많이 일어나고 역사가 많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병든 자를 고치며, 바울이 전도할 때에 안지명이 일어났잖아요. 손수건 앞치마를 갖다 덮으면 병든 자가 낫는 역사가 일어났고, 교회에 나와서 예수 믿으면 영혼의 병도 고치고 육의 병도 고치는 줄 믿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며, 베드로가 욥바에 다비다 죽은 자를 놓고 기도했는데 살아났고, 바울이 밤늦게까지 복음 전하는데 유두고가 졸다가 창문 떨어져 가지고 죽었는데 기도함으로 살아났잖아요. 복음 전하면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기적의 역사 일어납니다. 귀신을 쫓는다 그랬는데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칠십 인 전도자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귀신들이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귀신이 누구에게 항복하느냐? 복음 전하고 주의 하는 사람 앞에는 귀신이 도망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순교보 영화를 보면 이기풍 목사님이 제주도에 가서 선교할 때에 귀신 들려 미친 영감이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했을 때 귀신이 떠나고 정신이 맑아지고 정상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예수 믿고 그 자녀가 예수 믿고 또 제물로 바쳤던 아이를 살려줬을 때에 그 아이가 예수 믿고 그 부모가 예수 믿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죠. 하나님이 전도자에게 능력을 주시기에 구 절 십 절에 보면 돈이나 옷이나 신도 먹을 것을 가지지 마라. 배낭을 가지지 마라. 일하는 자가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에 거기 일할 때 먹을 것도 주고 마실 것도 생기고 모든 일이 생긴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바울이 빌립보에 가서 복음 전할 때에 귀신들이 무당, 귀신이 떠나고 개척 멤버가 되고 유대교인 루디아의 마음을 하나님 열어서 예수 믿게 하심으로 개척 멤버가 되고 간수장의 가정에 지진이 일어난 것을 보고 예수 믿고 세례받고 개척 멤버가 되어서 함께 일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주의 일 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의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평안을 빌라 그랬는데, 자, 십이 절 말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봅니다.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여러분, 복음 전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능력 주심에 역사 일어나는데 뭐가 임하느냐? 복음을 전했을 때에 복음을 받아들이면 그 심령에 평안이 임합니다. 그 가정에 평안이 임합니다. 구원이 임하게 되는 겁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자기 집에 영접했을 때에 여리고 세관의 세리장이지만은 마음에 기쁨이 없었습니다. 예수님 없이 평안이 없고 유대인들은 저놈은 유대인이면서 매국노다 매국노, 로마의 앞잡이다, 손가락을 받고 지탄받으면서 따돌림을 당하면서 그렇게 살았는데 예수님을 보고 싶어 나가서 예수님을 자기 집에 영접하고 나니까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삭개오의 가정에 큰 기쁨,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는 재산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내주고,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구원 얻는 삭개오의 가정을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전도하러 가서 싸우고 오면 안 되고 말다툼하고 오면 안 돼요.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되는데 부드러운 마음 가지고 친절하게 사랑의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돼요. 몇 년 전에 우리 교회에서 주일날 오후에 전도하러 보냈더니 한 팀이 나가가지고는 예수 믿고 천당 갑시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우리 교회 안 나간다고 고함 지르니까 그러면 지옥 가소 하고 왔어.
여러분, 전도하러 가가지고 지옥 가서 하면 어느 사람이 지옥 가러 가는데 좋아할 리가 어디 있어요? 교회로 전화가 왔어요. 서현교회 전도지를 받았는데 전도하러 왔다가 지옥 가라 하고 고함을 치러 가는데 왜 이렇게 훈련을 안 시켰느냐고. 그래, 내가 미안합니다. 내가 사과했다 아닙니까? 전도해도 좀 지혜롭게 하시기 바랍니다. 친절하게 부드럽게 해야 됩니다. 복음 전하러 가 싸우고 오면 안 되고 말다툼하고 오면 안 되고 그 막 저기 다투면 안 되거든요. 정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게 얼마나 복된 소식. 복음이 뭐예요? 복복자, 소리음자, 복된 소식, 복된 복음, 영혼을 살리는, 지옥 백성을 천국 백성 만드는 이 복음 전하러 가서 다투지 말고 정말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지혜롭게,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복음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셔야 돼요. 오늘은 전도자에게 주시는 말씀, 이웃집에 잃어버린, 이스라엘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먼저 가족과 가까운 사람부터 복음 전해야 됩니다. 그리고는 가면서 전파해야 되는데 전도의 시급성, 전도의 중요성을 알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능력을 행하라. 전도하면 능력을 주시고 능력이 나타납니다. 귀신이 도망가고 병고침의 역사 일어나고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 일어나는데 이 일에 우리 모두가 동참하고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